우리가 선방에서 참구한다고 하는데 바로 여러분이 사유수행하는 겁니다.
修，你想，你想了，越想
생각을 해서 생각을 마치면 생각을 할수록 지혜가 나옵니다.
越出智慧，我们 真正明了了，那就叫开悟。
정말로 알아지면 그것을 바로 깨달았다고 합니다.
开悟就这么个意思。
깨달았다고 하는 것이 이런 의미입니다.
如来跟须菩提说：“ 我说一切诸相皆是非相，一切众生皆非 众生。
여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 我 是说真话呀，不是假 的。
내가 설한 일체재상이 곧 상이 아니고 일체중생이 곧 중생이 아니다.
如来是实语，是 如语， 不诳语，不异语。
나는 진실을 말하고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 여래는 실다운 말을 하며 한결같은 말을 하며 속이지 않는 말을 하며 다른 말을 하지 않는다.
这就 是诸 法真实相。
이것이 바로 제법의 진실상입니다.
我们什么事儿要讲个真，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진짜를 따집니다.
有真，
어디에 진짜가 있겠습니까?
真的你找不到。等 你知道了，认得的是真的了，你成功了，你到了。
진짜는 여러분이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진짜를 알아차렸을 때에는 성공했습니다.
这个真的可不是咱们现在想象的 真的。
도를 성취한 것입니다. 그 진짜가 우리 현재 상상하는 진짜가 아닙니다.
所以我们禅宗经过几十年的功 夫，明 心见性，明白自己的心，见到自己的本性。
그래서 우리 선종에서는 몇십 년을 공부를 해야 명심견성한다고 하는 겁니다. 자신의 마음을 분명히 알고 자신의 본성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但是我们 一般的说呢，明心见性就成了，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자면 명심견성하면 다 되는 줄 아는데 아닙니다.
是在理上顿悟了，事上不行。
다만 이치적으로 증득해 들어간 것입니다.
理虽顿悟，事虽卷除。
현상적으로는 아닙니다. 이치적으로는 비록 돈오지만 실제적으로는 점차적으로 없애야 합니다.
禅堂开悟的大德多了，
우리 선방에서 깨달으신 대덕들이 많이 있습니다.
那怎么没有这些佛呀？
그런데 왜 이 부처님들이 안 계시는 걸까요?
开悟是 在性上明白了，没有三十二相 八十种法，智慧还 得 从头来，还得修，悟 后起修，那就 快得很，成就也快得很。
깨달은 것은 이치적으로 알게 된 것입니다. 삼십 이상 팔십 종 후에 좋은 상호가 없습니다. 지혜는 처음부터 다시 닦아야 합니다. 깨닫고 나서 수행하면 아주 빠르고 성취도 빠릅니다.
修就证明你可开 悟，
이때 수행은 자신이 깨달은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无错无谬。
오류가 없습니다.
开悟了 起修，
깨닫고 나서 수행을 시작합니다.
依性而起修，
본성에 의지해서 수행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有这个含义。须菩提，如来所得法，是法无实无虚啊。
수보리야, 여래가 얻은 이 법은 실도 없고 허도 없느니라.
佛成道了，就是得到了啊。
부처님께서 도를 성취하셨습니다.
佛成道了，所 得到的法，
바로 득도를 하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도를 성취하셔서 얻으신 법은 가짜가 아닙니다.
真的，真的又是什么样子呢？
진짜입니다. 진짜가 어떤 모습인가 하면 공입니다.
空的，不是像我们想象要一个物质样子，有个 实在的什么 东西。
우리가 상상하는 어떤 물질적인 어떤 실체가 있는 모습이 아닙니다.
凡有实相，你有个实在东西，那个一定是 坏的。
모든 실상이 있는 실제적인 사물은 그것은 반드시 망가집니다.
因为如来所得的 本性，本性 是空的，是寂静的。
여래께서 얻은 것은 본성이기 때문에 본성은 공한 것입니다. 적정입니다.
什么是如来的体？
어떤 것이 여래의 체인가? 법입니다.
法是如来的体。
법은 여래의 체입니다.
乘法性而 起的妙用。
법성을 타고 일어나는 묘용입니다.
什么是如来的用啊？利益众生啊。
어떤 것이 여래의 용인가? 중생을 이익해 함입니다.
体如如不动，不是 虚的。
체는 여여부동입니다. 허한 것이 아닙니다.
这个当我实的，
이것을 실한 것이라고 여긴다면 틀린 겁니다.
那就错了。你要知道如来之法无实无虚，随缘而立的。
여래의 법은 실한 것도 허한 것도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인연에 따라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无实法体是空寂的，不要 找一个相，那就错了，无相可得。
실함도 없습니다. 법의 체는 공족한 것입니다. 상의 체를 찾지 마십시오. 그럼 틀린 겁니다.
但是它具足 菩 萨性功 德，功德无量，用之不尽，取之不尽。
가히 얻을 수 있는 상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항하사만큼의 공덕이 있습니다. 공덕이 무량합니다. 써도 써도 다함이 없습니다.
想说的是实在的，无相可得。
그것은 실제로 얻을 수 있는 상이 없음을 말하고자 합니다.
佛相是无相，我说三十二相，即是非相。
부처의 상은 상이 없습니다. 부처님이 설한 삼십이 상은 곧 상이 아닙니다.
这个道理需要我们离开言语，离开文字，你去观吧，观去修。
이 도리는 우리에게 언어와 문자를 떠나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관하고 수행해 보십시오.
观完了，不但离开言语，离开文字，还要离开 你心的想象，心 行处灭，心所 想象的没有。
관을 해서 마치고 나면 언어와 문자를 떠날 뿐만 아니라 마음속으로 상상하는 것도 여의어야 합니다. 마음이 가는 곳을 다 멸해야 합니다. 마음속으로 상상할 곳도 없습니다.
所以不得说无， 也不 能说有。
그래서 무라고 설할 수도 없고 또 유라고 설할 수도 없습니다.
他这个有非有，有而不有；说无，无而不无。
그것은 유이면서 비유이고 유이면서 불유입니다. 무를 설하면서 무이면서 무가 아닙니다.
在这个中间，让才产生真正的智慧，不离相，也不
바로 이 중간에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진정한 지혜가 생겨나게 합니다. 상을 여의지도 즉하지도 않습니다.
相。